얼마 전 부산에 계신 부동산 사장님께 전화를 받았습니다. 여보세요. 집 팔렸습니까? 집 보실 분 계신데 예. 계약까진 되진 않았지만 집을 보러 온 손님이 있다는 전화만으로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역전세에 힘든 시기도 있었지만 결국 시간이 지나면 집을 찾는 수요는 늘 있다는 걸 새삼 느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힘들게 모은 내 돈 1억으로 볼만한 부산의 저평가 아파트를 10위부터 1위까지 찾아봤습니다. 집을 사서 전세를 주고 보유했을 때 들어가는 현금 기준으로 1억대에서 5천만 원이 안 들어가는 곳까지 부산의 내 집 마련이나 투자를 고민하는 분들은 오늘 영상을 꼭 끝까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주제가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인터넷 비교원 할 때 비교원과 함께합니다. 내 돈 1억대로 살 수 있는 부산 저평가 아파트 10위는 수영구 망미동에 있는 수영 SK뷰 1단지입니다. 2019년식 1147세대 대단지, 내부 구조는 방 3개, 화장실 2개. 이 아파트는 광안리와는 거리가 있는 망미동에 있지만 3호선 배산역, 망미역 사이에 위치해 있고 배산초등학교를 품고 있는 초품아 아파트입니다. 단지 뒤로 배산이 있어 저 개인적으로 선호하는 숲view를 가진 단지입니다. 이 아파트 25평은 과거 6억 4,500만원까지 실거래됐지만 최근에는 4억 4,400만원 실거래가 찍힐 정도로 가격이 내려왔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최저가 매물은 4억 5천만원부터, 전세는 3억부터입니다. 수영구 2019년 준신축 1000세대가 넘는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인 수영 SK뷰 1단지가 4억 중반 가격, 매매 전세간 차이는 1억 5천만 원으로 10위를 차지했습니다. 이어서 순위가 올라갈수록 들어갈 현금은 줄어듭니다. 다음 9위는 해운대구 재송동 센텀피오레 1차 아파트 29평입니다. 2005년식 774세대, 내부는 방 3개, 화장실 2개. 이 아파트는 센텀시티로 익숙한 재송동에서 동해선 원동역에 가까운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비록 센텀시티 메인과는 거리도 있고 구 한진 CY 부지로 인해 단절된 느낌도 없지 않지만 이곳은 올해 말 롯데건설 하이엔드 브랜드인 르엘 2000세대가 분양할 예정입니다. 센텀시티의 마지막 알짜 부지인 이곳이 개발되면 지금의 단절된 느낌은 좀 줄지 않을까 기대됩니다. 그리고 산책하기 좋은 수영강을 끼고 있어서 실거주하기 좋은 여건들을 두루 갖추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 29평은 최고 5억 1천만 원까지 거래됐었지만 지난달 3억 8,800만 원 실거래가 찍히면서 3억대 매물이 거래되기 시작했습니다. 33평의 경우 4억대 거래량이 최근 크게 늘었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29평 최저가 매물은 3억 8천만 원부터, 전세는 2억 4천만 원부터입니다. 현재 맞은편 반여동 최신축 아파트인 드파인 센텀 750세대 입주 영향으로 전세가가 일시적으로 낮아진 상황이지만 앞으로 전세 매물이 소진되면 들어갈 현금은 더 줄어들 수 있습니다. 해운대 29평이 3억대인 가격, 매매 전세간 차액 1억 4천만 원으로 센텀 피오레 1차 아파트가 9위를 차지했습니다.
계속해서 8위는 부산 진구 부암동에 있는 서면 지원 더뷰파크 33평입니다. 2021년식 216세대, 내부 구조는 방 3개, 화장실 2개. 부산 시민공원은 앞으로 부산 전체를 따졌을 때 가장 큰 변화가 기대되는 지역입니다. 과거 서울숲 개발로 인근 초고층 아파트들이 서울의 대표 부촌으로 자리한 것처럼 부산 시민공원 주변도 촉진구역으로 재개발 진행 중이기 때문입니다. 마침 서울숲과 비슷한 면적, 인근에 병풍처럼 들어설 5, 60층 초고층 아파트들의 스카이라인, DLENC의 하이엔드 브랜드 아크로가 촉진 3구역을 수주했다는 점이 매우 닮아 있습니다. 또한 부전역은 부산의 구도심 한가운데 KTX가 뚫리며 복합 환승센터로 개발되는데 강릉, 광주, 목포, 그리고 서울 청량리까지 올해 말 개통이 예정돼 있습니다. 서면 지원 더뷰파크는 이 모든 개발 수혜를 얻을 만한 위치에 있어서 장점이 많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33평 최저가 매물은 4억 1천만 원부터, 전세는 3억부터입니다. 이 아파트가 비록 216세대의 주상복합이지만 시민공원 영구뷰를 가지는 고층 아파트라는 점과 집 앞에서 모든 개발 수혜를 가질 만한 위치인 점에서 오늘 순위에 포함됐습니다. 서면 지원 더뷰파크 33평이 투자금 1억 1천만 원으로 8위를 차지했습니다. 이어서 7위는 부전역과는 좀 더 거리가 있지만 역시 시민공원을 남향, 앞마당으로 둔 아파트입니다. 바로 연지동 연지자이 1차 34평입니다. 2007년식 547세대, 내부 구조는 방 3개, 화장실 2개. 이 아파트 34평은 최근 매매가가 3억대로 하락한 반면 전세가는 3억대로 올라오면서 좋은 매수 타이밍을 보여주는 단지입니다. 지금 나와 있는 34평 최저가 매물은 3억 9천만 원부터, 전세는 2억 8천만 원부터 있었습니다. 투자금 1억 1천만 원으로 연지자이 1차가 7위를 차지했습니다. 다음 6위는 사하구 다대동 다대 롯데캐슬블루 33평입니다. 2014년식 1326세대 대단지. 이 아파트는 동부산과는 거리가 멀지만 부산 1호선 낙계역 역세권이면서 롯데캐슬이라는 브랜드, 1000세대가 넘는 대단지 아파트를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시원한 ocean view도 가질 수 있어서 아쉬운 위치만 빼면 장점이 많은 단지입니다. 다대 롯데캐슬블루 33평은 과거 최고가 5억 8,500만 원, 최근 실거래가는 4억 2천만 원이었습니다. 나와 있는 최저가 매물은 3억 5천만 원부터, 전세는 2억 5천만 원부터 있었습니다. 투자금 1억, 다대 롯데캐슬블루가 이번 6위를 차지했습니다. 벌써 5위입니다. 이제 1억 미만, 5천만 원이 안 드는 단지까지 가보겠습니다. 비슷한 위치에 있는 단지들은 묶어서 설명합니다. 5위 그리고 4위까지는 연제구 연산동에서 비교적 센텀시티에 가까운 위치입니다. 5위는 센텀 수영강 푸르지오, 4위는 연산 LG입니다. 각각 투자금 8천만 원, 7,500만 원으로 나란히 5위와 4위를 차지했습니다.
다음 3위에서 2위는 서면에 가까운 범천동에 있습니다. 서면 봄, 여름, 가을, 겨울 3차가 3위, 서면 유림 노르웨이 숲이 2위입니다. 각각 연식, 세대수가 큰 차이가 없지만 3위는 26평, 2위는 35평이 순위에 들었습니다. 서면 봄, 여름, 가을, 겨울 3차가 투자금 6천만 원으로 3위, 서면 유림 노르웨이 숲이 5,500만 원으로 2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렇게 비교해서 보니까 한눈에 들어와서 보기 좋습니다. 그럼 혹시 인터넷은 어떻게 비교하시나요?
비교원!
서경석의 인터넷 비교원에서는 여러분이 인터넷 TV 바꿀 때 최대 47만원, 정수기 렌탈은 30만원 혜택이 있습니다. 게다가 유심 변경 시 추가 30만원 혜택까지, 방 3개, 화장실 2개, 다 잘 터지는 인터넷 원하면 비교원. 지난달까지 비교원에서 지급한 현금 사은품 총 액수는 983억 이상, 누적 가입자는 60만 명이 넘는 믿을 수 있는 업체입니다. 네이버에 인터넷 비교원 검색하고 견적받는 데 걸리는 시간은 단 3초. 무제한 5만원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으니 지금 바로 참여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1위 아파트를 만나보겠습니다. 바로 동래 안락동에 있는 안락 SK 24평입니다. 1999년식 1898세대 대단지. 내부는 계단식 구조의 방 3개, 화장실 1개. 이 아파트는 앞에서 본 동해선 원동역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20년이 넘은 구축이긴 하지만 평지에 있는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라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이 아파트는 최근 전세 매물이 크게 줄어들면서 전세가가 조금씩 오르는 모습입니다. 총 2000세대에 가까운 단지가 전세 매물이 10개도 안 된다는 건 전세만 생각하는 분들에게는 악재일 수 있습니다. 안락 SK 24평은 과거 최고가 4억 4천만 원까지 거래되다가 최근에는 3억 전후의 실거래가 있었습니다. 나와 있는 가장 싼 매물은 2억 7천만 원부터, 전세는 2억 3천부터 있었습니다. 안락 SK 24평이 투자금 4천만 원으로 오늘 1위를 차지했습니다. 오늘은 부산에서 내 돈 1억대, 최소 5천만 원 미만으로 살 수 있는 저평가 아파트 10개 단지를 살펴봤습니다. 부산에 실거주하는 분들뿐 아니라 투자를 고려하는 분도 각자의 관심 아파트와 비교해보면 더 나은 결정을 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좀 더 깊이 있는 투자 공부는 멤버십에서 회원 전용 영상으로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 더 유익한 내용으로 뵙겠습니다. 아파트 서처였습니다.